그래서 그녀들은 내 고유의 색을 진심으로 사랑하고 그 색을 더욱 빛나도록 가꿉니다. 그리고 내 고유의 색을 마음에 들어하지 않는 남자들은 기꺼이 보내줘요. 세상 모든 사람이 좋아하는 색은 존재하지 않는다는 사실을 너무 잘 알고 있기 때문이죠. 여자의 그 매력적인 태도는 바로 난 후회 따윈 하지 않아 라는 태도입니다. 저도 제 연애사를 뒤돌아보면요, 제가 제 관심을 솔직하게 드러냈던 상황에 대해서는 단 한 번도 후회한 적이 없습니다. 설령 그 여자분하고 잘 안 됐었던 경우라도요. 반면에 제가 20대 때 마음을 숨기고 밀당을 하다가 진짜 잘해보고 싶었던 여자분을 놓쳤던 경험이 있거든요. 그 여자분은 지금도 생각이 나요. 그리고 그 당시에 그 여자분을 놓치고 한 몇 년 동안은 아무리 매력적인 여자를 만나도 계속 그 여자만 생각날 정도로 그 여자를 놓친 것에 대한 후회가 너무 컸어요. 그리고 저는 그때 다짐했죠. 여자랑 잘 안 될지언정 일단은 내 관심을 표현하자. 그리고 그 이후로 저는 단 한 번도 여자 문제로 후회해 본 적이 없습니다. 자, 여자분들 중에서도 일련의 사건을 통해서 저 진리를 깨닫게 되신 분들이 계세요. 그분들이 바로 난 후회 따윈 하지 않아 의 태도를 지니고 사는 분들이죠. 이분들의 첫 번째 특징은 외적 가치 관리를 절대 게을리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나중에 나이 들어서 젊었을 때 나의 베스트 버전으로 살았다면 괜찮은 남자들과 케미를 주고받는 일들이 얼마나 많았을까? 이런 후회를 하지 않기 위해서죠. 그리고 이렇게 나의 베스트 버전을 보려고 노력함과 동시에 자존감도 함께 키워갑니다. 내가 어떤 특정 여배우의 외모를 갖고 태어나지 않았다는 사실을 노력으로 바꿀 수 있나요? 없다는 걸 알아요. 그래서 그녀들은 내 고유의 색을 진심으로 사랑하고 그 색을 더욱 빛나도록 가꿉니다. 그리고 내 고유의 색을 마음에 들어하지 않는 남자들은 기꺼이 보내줘요. 세상 모든 사람이 좋아하는 색은 존재하지 않는다는 사실을 너무 잘 알고 있기 때문이죠. 그리고 이런 여자분들은 살다가 마음에 드는 남자를 발견하면 내 고유의 색을 잃지 않은 채로 그 남자에게 다가가서 자신의 존재를 어필합니다. 그리고 그 남자도 나한테 끌리고 있다는 확신을 갖게 되는 순간 그 남자와 연애까지 무난히 갈 수 있도록 남자와의 관계 발전에 집중하죠. 이런 분들은 밀당, 관심 없는 척, 이런 하수들이나 하는 행동들은 절대 하지 않습니다. 왜? 그렇게 했다가 내 고유의 색을 좋아했던 남자를 놓치게 되면 그 귀책 사유가 100% 나한테 있으니 후회를 하게 되고, 그래서 결국 지금보다 훨씬 낮은 자세로 다시 그 남자한테 다가가서 관계 회복을 구걸해야 되는 그런 최악의 상황이 펼쳐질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그녀들은 남자를 위해서가 아니라 나 자신을 위해서 밀당을 하지 않는 겁니다. 내가 최선을 다했음에도 남자랑 잘 안 됐다면 그건 어차피 안 될 관계였기 때문에 남자를 아주 쿨하고 칠하게 보내줄 수 있으니까. 즉 이러면 후회라는 감정이 단 1g도 남지 않기 때문에 바로 그 다음날부터 다른 남자를 찾아다녀도 아무 지장이 없거든요. 근데 웃기죠? 바로 이 태도 때문에 남자들이 이런 여자한테서 못 빠져나오는 겁니다. 남자는 이렇게 연애 가치가 높아 보이는 여자가 자기를 찔러보면 이미 나한테 빠진 쉬운 여자니까 별 노력 안 해도 되겠네 라고 생각하기는커녕 이 가치 높은 여자가 나한테 관심이 식어버리기 전에 내가 괜찮은 남자라는 걸 어떻게든 어필할 생각밖에 못하게 돼 있으니까. 바로 이런 이유 때문에 난 후회 따윈 하지 않아 라는 태도를 지니고 사는 여자분들은 계속 원하는 수준의 남자와 연애를 하게 되고, 남자에게 쉽게 보이지 않겠다는 이상한 철학을 가진 여자분들은 매번 가치 낮은 남자들만 꼬이고 원하는 수준의 남자랑은 계속 연애가 안 되는 겁니다. 그러면 여기서 어떤 분이 근데 저는 저런 후회하지 말자는 마인드로 남자들한테 먼저 잘 다가가는데 왜 매번 차이는 거죠? 라고 하실 수 있는데, 솔직히 말하면 여러분은 저 태도를 지닌 여자가 아니에요.
그러니까 진짜 저 태도를 지닌 여자분들은 제가 앞서 말씀드렸듯이 연애에 있어서만큼은 1도 후회하지 않으려고 무조건 자신의 연애 가치를 최대치로 끌어올립니다. 즉 자신의 베스트 버전을 이끌어내고 그 상태를 유지하려고 한다고요. 근데 여러분은 그 부분에는 크게 관심이 없으시잖아요. 그냥 남자한테 먼저 다가가서 망했다는 핑계거리가 필요하신 거지. 그게 어떻게 난 후회 따윈 하지 않아 의 태도를 지닌 여자의 모습입니까? 그래서 나중에 연애에 있어서만큼은 후회를 1도 남기고 싶지 않으시다면 당장 마음을 고쳐먹고 원하는 수준의 남자를 만나기 위해서 노력하세요. 삶의 다른 분야에 대한 후회는 늦은 나이에 다시 도전해서 만회할 수 있는 경우가 더러 있지만 사랑만큼은 후회하는 시간이 사랑할 수 있는 시간보다 훨씬 기니까요. 자, 이렇게 사랑에 있어서 후회하지 않으려면 연애 가치를 높이는 게 중요하다고 말씀드렸는데 연애 가치는 외모만 가꾼다고 높아 보이는 게 절대 아니죠. 바로 inner value, 즉 남자가 봤을 때 여러분의 내면이 탄탄해 보이고 매력적으로 보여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남자들의 눈에 가치가 높은 여자들은 남자에게 어떻게 말하고 행동하고 연락하고 밀당하는지 그 구체적인 방법들을 배워보고 싶으신 분들은 저희 프리미엄 강의 가치에 대하여를 수강해보세요. 또 저와의 상담을 원하시는 분들을 위한 카운슬링 프로그램도 준비되어 있으니까요. 강의와 상담을 신청하고 싶으신 분들은 영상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확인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지금까지 가치 컨설턴트 데이라잇이었습니다.